여기 뚫려 있다! <laughs> 그렇지! 이거 뭐야? 이건가? 그... 야! <laughs> 나왔어! 자, 오늘은 약속했던 대로 병맛전쟁게임 레거시 업데이트 열다섯 가지 비밀 유닛들 어디로 가야 찾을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저도 사실 위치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일일이 같이 찾아야 돼요. 저기 지금 번개치고 있는 게 굉장히 수상한데 저기 먼저 한번 가보시죠. 그치 그치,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이거 토르 아니야 이거? 뭔가 느낌이 온다! 어, 번개 소리 봐. 오야 오야, 빨리! 야, 역시 토르네요, 토르. 토르 여러분들 번개 치는 곳에 가면 찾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바로 다음 유닛 한번 찾아봅시다. 이제 열다섯 개 중에 하나 찾았습니다. <laughs> 열심히 찾아야 돼. 보통 이렇게 캠프장 같은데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지. 이거 술 아니고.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슉! 이것은 바로 복서! 박서입니다. 여러분, 박서는 어, 이렇게 위로 올라갔을 때 여기 캠핑장 보이죠? 캠핑장 뒤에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도 박서가 있고요. 이 근처에도 또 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어, 이거 뭐야? 어, 아니었다. 내가 봤을 때 이 캠핑장에도 뭔가 있을 것 같아. 이 캠핑장 뭔가 군대 캠핑 같, 어, 군대 캠핑장 같다. 이건가? 어, 이거다. 이거 뭘까? 이거 뭔가 지휘할 때 쓰는 그런 깃발 같은데? 맞네. Banner Bearer, 뭔가 깃발병, 사기를 북돋아주는. 그리고 뭔가 주변에 이렇게 배리어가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방어력을 높여준다거나 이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자, 그 다음 얘는 뭐야? 어, 얘도네. 아, 뭐야? 아니, 나 너무 잘 찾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지금 바로 찾아버렸는데요? 이러면 누가 시청자분들이 이거 다 찾아온 줄 알잖아. 아, <laughs> 샬럿. 야, 이거, 야, 이것도, 이것도 구현이 되네. 아, 근데 말이 되게 멍청하게 생겼네요. 역시 병맛전쟁. 이래야 병맛전쟁이지, 그지? 어. 자, 다음. 우리 몇 개 찾았냐, 지금? 네 개 찾았죠. 총 그럼 열한 개를 더 찾아야 됩니다. 얘만 나무가 혼자 왜 이렇게 생겼을까? 얘는 아닐까? 아니었다. 개발진들이 되게 변태 같은 친구들이어서 이런 데를 되게 잘 봐야 돼요. 어, 여기도 이렇게 생겼구나, 나무가. <laughs> 아이, 뻘쭘. 아, 어디 있을까? 여기 어딘가 또 있을 것 같은데 이 나무 속에 사이에 뭔가 숨어져 있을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처음에 네 개만 쉽게 찾았고 이거 나머지는 계속 못 찾고 있는데? 어, 여기도 캠프장 있다. 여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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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란 색깔 캠프장에 깃발이 또 있네요? 이거 뭐지? 공격? 칼이 그려져 있어. Flag Bearer. 이건 뭔가 공격 느낌이다, 그지? 앞서 나가는 느낌? 뭔가 쫄따구 같죠? 아까 깃발은 굉장히 화려했는데 이거는 예, 그렇게 화려하진 않아요. 또 이 술통 수상해. 역시 야, 여러분 제가 일 년 만에 이 게임을 켰지만 내가 이게 짬밥이 있습니다. 짬바가 있어요. 어? 야, 얘네 오랜만이다. 이거 이거 터, 터지는 애들 아닌가 그거? 이렇게 굴러가가지고, 그지? 야, 이거 금방금방 찾네. 지금 몇 개 찾았나? 여섯 개 찾았나? 또 이 이 탑 왠지 기울어져 있는 게 수상 저거. 수상 저거.
아니었다. <laughs> 아이씨, 찾은 줄 알았는데. 어? 야, 저 뭐야? 저 마차 안에 뭔가 있을 것 같아. 그지? 이 마차 안에 아무것도 없었다. <laughs> 어, 어, 야, 어, 야, 찾았다, 야, 찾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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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이거. 이거 뭐야? 간달프? 마법, 마법 모자 같은데? 아, wizard. 우와! <laughs> 야, 이것도 기대된다, 이. 와, 씨. 다음 찾아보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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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어디 있을까? 나, 아, 여기는 막히네. 와, 물뚝가 가볼라 그랬는데 막히네요. 하긴 맵이 그렇게 넓으면 안 돼. 어. 야, 이게 진짜 방대한데. 이걸 지금 어느 세월에 이렇게 갖고 찾냐? 여기 뭔가 텅 비어있다. 여기 뭔가 수상해. 는 못 가는 곳이었다. <laughs> 아, 아, 한 바퀴 돌았어 벌써. 우리 얼마 못 찾았는데, 그지? 지금 몇 개 찾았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밖에 못 찾았는데? 그럼 일단은 여기 교회 한번 가보죠. 교회 뭔가 디테일하게 돼 있는 게 수상한 부분들이 좀 많습니다. 일단 이 무덤 안에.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 개발진들 이거 내, 내 어, 손바닥을 못 벗어나요. 이거 뭘까? 와, 야, 이거 그거네. 불어가지고 독침 쏘는 거. 야, 얘도, 야, 얘는 이거 되게 디테일해졌네, 옷이. 다음. 음, 어? 저기 뭔가 빛나고 있는데? 이거 뭐야? 헉, 야, 잠깐만. 그건가? 내가 생각하는? 슈퍼박서! 와우! 야, 씨, 박서, 그냥 박서만인 줄 알았는데 슈퍼박서까지 나왔어? 야, 좋았어. 슈퍼박서 굉장히 기대되는구만. 다음. 이 교회 겉에도 뭔가 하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얘는 뭐냐? 아, 역시. <laughs> 야, 씨. 야, 내가 바로바로 찾아버린다니까, 내가. 뻥. 다크피센트, 와우! 야, 야, 반갑다. 살아있었구나. 어, 이 자식. 야, 이거 근데 장갑으로 바뀌었네? 옛날에 까마귀 같은 거 아니었나요? 어, 그리고 옷이 좀, 야, 좀 힘드니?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형 옷 좀 사줄까? <laughs> 어, 반갑다, 친구야. 다음. 어? 이것도 뭔가 수상해. 그렇지. 오, 야, 근데 되게 긴데, 창이? 한 삼 층 높이 되겠는데, 창이? 왜 이렇게 길어? <gasps> 파이크! 사리사의 업그레이드 버전인가? 이거 되게 긴데, 이거? 야, 이것도 기대되는구만. 다음. 여기도 뭔가 수상해. 너 수상해. 너, 너 병맛이지? 아니었다. <laughs> 요, 요, 요 문양이, 이거 그 랜드풀 게임즈 문양인데, 이 문양 근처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요 안에 있나? 어? 아! 요거야? 아유, 진짜, 씨. 포처! 궁수? 어, 근데 야, 너네는 야, 무릎 보호대도 주고 되게 좋다. 어, 우리 도니 아저씨도 무릎 보호대 좀 주면 좋겠는데. 다음. 이 교회 안에가 좀 수상적어, 나는. 이 교회 안에. 야, 지금 뚫려있을 리가 없거든. 일부러 뚫어놓은 게 아닐 거거든, 이 개발자들이. 그렇지! Yes! 뭐야, 이거? 파라오인가?
어, 맞네. 와, 근데 키가 되게 큰 것 같다잉. 얘는 무슨 능력을 갖고 있을까 되게 궁금하네요. 이 안에 이거 요거 하나 때문에 만들어 놓긴 조금 아깝긴 한데 이거, 이게 다야? 정말이야, 이게 다야. 빨리 자진납세해. 없어? 이런 교회 탑 이런 데다 잘 숨겨놓더라고, 이 변태 같은 녀석들이. 진짜 변태라고 욕하는 거 아니에요. 아시죠 여러분? 예. 어, 뚫렸다. 뚫려 있다. 여기 뚫려 있다. <laughs> 그렇지. 이거 뭐야? 이건가? 그 슈퍼피센트? 야! <laughs> 나왔어. 드래곤볼인가? 초사이언이 됐는데요, 슈퍼피센트? 오케이. 그리고 남은 건 하나네 이제. 탱크. 아, 근데 탱크를 어디서 찾아? 아니, 딱 봐도 탱크 있을 만한 데가 없는데? 진짜 이 나무 밑을 다 봐야 되나 지금 그러면? 지금 안 본 데가 여기밖에 없거든요? 설마 이런 데 숨겨놓겠어? 지, 진짜 그럼 나쁘다. 너무 변태스러운 거지. 야, 제가 한 십 분 넘게 찾아야 돼 지금. 안 보여. 아니, 가망이 없어. 아니, 진짜 없어. 뭐야? 왜 없는 거야 도대체? 어? 어? 야, 뭐야 이거? 오? 오! 오메! 뭔가 있었다! 야, 탱크! 야, 진짜네? 에이브람스 탱크인가? Wow! Wow! You unlock secret campaign! 야, 이거 다 여니까 이거 뭔가 열리네? 야, 씨, 힘들었다. 야, 씨. 와, 야, 이런 데 숨겨놓는 게 어딨어요? 아니, 보이지도 않네, 나. 나 이거 여기 몇 번 지나쳤는데, 지금. 교회 뒤에 있어요, 여러분. 교회 뒤에. 여러분, 교회 뒤에 이 나무 아래에 있어요. 아, 나 진짜, 어, 어이가, 어, 어이가 없어, 진짜. <laughs> 아, 아, 뒷골 당겨. 아.